한국중소기업경영지원센터 티비 구독자분들께 대하여 경례!
아! <laughs>
아! 하초민 수석팀장입니다.
박유정 수석주임입니다.
자금이 부족해 사업에 브레이크가 걸리셨나요? 특히 코로나, 우크라이나 등 악재로 인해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대표님들, 신용도가 낮아 대출이 어려워서 고민 중이신 대표님들, 심지어 대부업체까지 손을 대고 계신 대표님들까지 힘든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표님들 정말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금이 부족하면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야 하잖아요. 사업이 잘 돼도 자금, 어려워도 자금이 필요한데 이 어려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정부는 이 중소벤처기업부 예산으로만 약 십오조 삼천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약 십오조 삼천억이요? 와, 이 정도면 저희 몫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자금은 특히 신용도가 낮거나 자금난을 겪고 있는 분들도 은행보다 낮은 금리, 그리고 긴 상환기간, 초기 상환을 유예할 수 있는 거치기간까지 제공되는 게 큰 특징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는 사람들만 받고 모르는 사람들은 평생 한 번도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건이 까다롭다거나 복잡해서 어렵다고 생각해서 포기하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어, 저희가 상담을 진행하면서 어, 자금을 너무 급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이금융권, 그리고 캐피탈, 카드론, 저축은행, 심지어 대부업체까지 이용하게 됐다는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이런 선택은 결과적으로 일금융권 거래를 어렵게 만들어 자금 융통에 큰 방해를 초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도 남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대표님들이 정책자금, 정부지원금을 통해 사업을 다시 일으키고 자금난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대표님들이 신청할 수 있는 지원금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저신용자 정책자금. 신용도가 낮아 은행 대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자금입니다. 특히 금리가 낮고 상환기간이 길어서 자금난을 겪는 대표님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일반 경영 안정자금. 운영비 부족으로 힘들어하시는 대표님들을 위한 자금입니다. 직원 월급, 원자재 구입, 임대료 같은 기본적인 경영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긴급 경영 안정자금입니다. 코로나, 경기 침체 등으로 매출이 급감한 분들을 위한 긴급 지원 자금입니다. 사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단기적으로 운영비를 지원받을 수 있죠.
특히 저신용자 정책 자금 같은 경우는 기존 대출을 이용하기 어려운 분들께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자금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자금을 잘 활용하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자금들을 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걸까요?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가장 큰 이유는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입니다. 정부에서 나오는 정책자금은 홍보가 많이 부족해서 많은 대표님들이 이런 자금이 있는지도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맞아요. 제 지인도 초반에는 이런 자금이 있는지도 모르셨어요. 그냥 은행 대출이 전부인 줄 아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서류 준비 미흡이에요. 정책자금 신청에는 철저한 서류 준비가 필요합니다. 필수 서류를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심사에서 탈락하기 쉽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신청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입니다. 정책자금은 자금이 소진이 되면 신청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어, 이런 이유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금을 놓치고 있다는 게 정말 안타까워요. 그래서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죠. 그렇다면 정책 자금을 성공적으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팁이 있을까요?
어, 물론이죠. 제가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는 사업계획서를 정말 꼼꼼히 작성하는 것입니다. 사업계획서는 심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구체적인 매출 계획, 운영 전략 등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심사관들이 이 사업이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느껴야 승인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두 번째로는 서류를 빠짐없이 준비하는 것입니다. 사업자 등록증, 세금 납부 증명서, 부가세 신고 내역 같은 필요한 서류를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서류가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바로 탈락이니까요.
해당되는 정책 자금, 정부 지원금을 찾는 것부터 시작해서 서류 준비, 사업계획서 작성, 면접과 실사까지 이런 과정들을 혼자 하려면 정말 어렵습니다. 거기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떨어지면 정말 속상하죠. 누가 도와줄 수 없을까요?
그래서 저희 한국중소기업경영지원센터가 설립되었습니다. 모든 과정을 지원해드리며 사후관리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 한국중소기업경영지원센터는 업계 모든 면에서 일 위입니다.
동종업계 대부분이 일 인 사업자인 반면 저희는 이십 명 이상의 전문가 팀이 각 분야별로 업무를 나눠서 진행하기 때문에 업무 속도가 타사 대비 열 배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매주 사업에 도움되는 무료 전자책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 추가만 해도 바로 전자책, 상위 일 퍼센트 사업자들의 비즈니스 전략을 피디에프 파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들 꼭 정책자금과 정부지원금 놓치지 마세요.
팀장님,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습니까?
어... 당연히 있죠. 제가 수백 수천 명의 대표님들을 만나뵀지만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대표님이 계십니다. 어, 그분이 이 고추장을 도소매하시는 대표님이셨는데 정말 끊임없는 연체로 신용점수가 거의 사백 점대로 떨어졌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저신용자가 받을 수 있는 모든 자금을 찾아서 대표님께 결국 삼천만 원의 자금을 받아들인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분은 지금 이 사업으로 삼천만 원으로 시작하셨다가 현재는 매출 칠억까지 나오는 기업으로 성장시키셨습니다.
그렇다면 대표님들이 가장 자주 문의하는 주제는 무엇인가요?
어, 대표님들이랑 정말 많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정말 자신이 정책 자금을 받을 수 있냐라고 물어보세요. 대표님들, 저희는 이제 불가능한 거를 가능하게끔 만드는 게 저희의 일입니다.
정부가 중소기업에 제공하는 지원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 같습니까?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경남 지역에만 올해 대비해서 내년에 세 배 이상의 예산안이 편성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대표님들, 늘어난 예산만큼 대표님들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원 사업들이 상당히 많아졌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어디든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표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대표님들께 도움되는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